수호자들은 강해진다.
야, 그래도 비록
용광로에서 강철이 단단해지듯이.
인생 2회차로 <laughs> 지금 뭐하는, 아니, 지금 인생 2회차로 뭐하는 거야?
5, 4, 3, 2, 1.
변태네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니, 야, 지금 인생 2회차로 뭐하는 짓거리야, 그게. 야, 인생 2회차로 할 게 없어서 남의 팬티를 봐. 미친 거 아니야. 정신 나갔네. 여러분들은 절대 그런 남자가, 그런 남자? 얘 남자 맞나? 좋은 승부였다. 뭐야, 왜 나 빼고 다 킬이. 아, 맞다. 나 위도했어, 위도했어. 열심히 사세요.
최고의 플레이.
꼭 행복하세요. <laughs> 아이, 진짜 인생 이게 뭐하는 놈이야. 아니, 끝까지 저러네, 저 양반은.